하기에 앞서 영상 고정 댓글 링크 타고 와서 시드 후원과 즐겨찾기 하시고 다양한 쿠폰들 계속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쿠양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탄가르드의 그림자 사가와 검은발키리 밤의 속삭임 공략 영상입니다. 우탄가르드 그림자 사가는 40레벨을 달성하면 진행하실 수 있고, 검은발키리 이 밤의 속삭임 단서에도 이 사가가 들어가 있죠. 자, 그래서 꼭 깨셔야 되고, 처음에는 의뢰를 깨고 그 다음에 사가를 연달아 깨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밤의 속삭임 발키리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가 보상으로는 엠버 3000, 태양석 10개, 치명회피 20을 달성할 수 있는 컬렉션 장비와 밤의 속삭임 보상으로는 상급 기술의 숙련서 10개, 마나 회복력 1을 달성할 수 있는 컬렉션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탄가르드 그림자 사가부터 진행해볼게요. 우탄가르드의 그림자 첫 번째 대장간으로 이동, 아스가르드 성 대장간 브록에게 이동을 하시려면 이 대장간 클릭하고 즉시 이동, 브록 클릭하시면 완료되십니다. 수상한 도적 수색, 암시장 잊혀진 쉼터, 숨겨진 공사장에서 수상한 도적들을 처치하자. 숨겨진 공사장 클릭하고 즉시 이동, 수상한 도적 3마리 잡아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브록에게 쪽지 전달 누르시고 다시 한번 브록에게 가시면 됩니다. 대화하면 완료됩니다. 주정뱅이 수색, 레이븐스 홀에서 매일 술 마시는 사람, 자, 클릭해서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네스 즉시 이동, 자, 우측으로 돌려보시면 주정뱅이 보입니다. 자, 대화하면 완료됩니다. 주정뱅이 흔들어 깨우기, 방금 대화한 주정뱅이 한 번 더 대화를 해줍니다. 다음 6번 단서도 주정뱅이 흔들어 깨우기라서 한 번 더 대화하시면 됩니다. 특제 까마기술 구하기, 돌려보시면은 이네스 있어요. 이네스에게서 특제 까마기술 하나 구입을 해주고 다시 주정뱅이 되돌아가서 주면은 완료가 됩니다. 여덟 번째, 도적단에 잠입한 볼바와 대화를 하시면 되는데요. 우탄가르드의 시장 골목길 랜드마크 클릭해서 즉시 이동, 바로 왼쪽에 바라 클릭해 주시면 완료됩니다. 호그니의 전당에서 바라와 대화, 호그니의 전당 근처로 즉시 이동. 우측에 보시면 계단이 있거든요. 계단에 바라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완료됩니다. 열 번째, 호그니의 전당에서 바라와 대화, 다시 한번 대화를 해줍니다. 11번째 퀘스트는 바라로 변신이 되면서 이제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11번째 퀘스트를 깨고 나면은 바라와 다시 대화를 하라고 합니다. 자, 처음에 만났던 바라와 대화를 해주면 완료가 됩니다. 13번째 비밀신호 보내기, 아스가르드성 훈련장 즉시 이동. 계단 쪽으로 돌려보시면 빛기둥 보이거든요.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14번하고 15번은 동시에 진행이 돼요. 자, 한번 돌려보시면 다른 빛기둥이 보일 거예요. 빛기둥 근처로 가면 자동으로 퀘스트 진행이 되고 4, 50초 지나면 자동으로 15번까지 완료가 됩니다. 16번째하고 17번째는 동시 진행이 됩니다. 우탄가르드의 하천 및 통로를 살펴보자. 우탄가르드로 가는 게 아니고 현재 서 있는 곳에서 아스가르드 성을 클릭을 해서 제가 클릭한 대로 와주시면 됩니다. 도착을 하셨다면 여기 하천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통로 있을 거예요. 통로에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퀘스트 진행이 되면서 17번까지 완료가 됩니다. 한 3분 정도 진행을 하시면 돼요. 마지막 18번째는 브록에게 다시 대장간으로 이동을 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끝납니다. 우탄가르드 사가가 완료가 됐고요. 완료를 하셨으면 보상받기를 통해서 이 세 개를 전부 받아주시고, 이 대지 원석은 컬렉션 등록해서 치명 회피 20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우탄가르드의 그림자 사가를 완료를 하셨다면 밤의 속삭임 검은 발키리를 이제 잡아주시면 됩니다. 단서 전부 다 얻었죠. 자, 밤의 속삭임 검은 발키리는 헤르모드의 갈림길 바람의 선착장 클릭해서 즉시 이동으로 와줍니다. 도착해서 돌려보시면은 강 건너 움막이 보입니다. 자, 그쪽으로 2단 점프를 통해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밤의 속삭임이 대화를 걸고 있죠. 자, 잡아주시면 되는데 혼자 잡는 것보다 이 파티를 통해서 잡아주시면 편합니다. 자, 파티로 이렇게 쉽게 잡으실 수가 있고, 자, 다 잡으셨으면 증표를 등록하고 보상을 얻으셔야겠죠. 자, 밤의 속삭임 완료. 검은 발키리 컬렉션 보상도 등록을 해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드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드후원 하시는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후원하기와 즐겨찾기 하시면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